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포켓 트레이너 DX랑 가지가지 몬스터 라는 이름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게임인데요. 앞서 2020년에 4년 전에 서비스를 했던 게임인데 지금까지 서비스를 하고 있더라고요. 현재 LD 플레이어 스토어랑 그 다음에 원스토어에서 다운받아 설치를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이게 저작권 침해 문제로 스토어에서 내려갔던 게임인데 아직까지 서비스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사용하고 있는, 그러니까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가 은근 있나 봐요. 보면은 현재 250개의 서버가 있고요. 250개의 서버가 있는 것으로 보아 4년간 서비스 종료 없이 계속해서 서비스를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럼 이게 어떤 게임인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메인 화면부터 보자면은 화면에 덕지덕지 가려져 있는 UI 아이콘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메인 화면에 있는 포켓몬들을 터치해가지고 추가적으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고락바닥. 우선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전투 콘텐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콘텐츠는 스테이지랑 PVP 아레나 그리고 모험이 있고요. 모험 같은 경우는 포켓몬 육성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는 콘텐츠라고 보시면 되고, 아레나는 PVP 다른 유저들이 육성한 포켓몬들과 전투를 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메인 스테이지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포켓몬들을 최대 6명까지 편성할 수 있고요. 그리고 포켓몬 타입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오라 보너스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전투는 배속이랑 자동 스킬 사용 버튼이 있고요. 이렇게 턴제에 따라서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스토리도 있는 듯이 보이지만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스토리 내용이 싸우자, 피하자, 뭐 대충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전투 모션의 퀄리티는 상당히 좋은데 아마 이것도 다른 게임, 정식 라이센스 게임에서 소스를 훔쳐다가 만들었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포켓몬의 전투력을 강화시킬 수 있고요. 스킬도 다른 포켓몬 게임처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요. 다른 모험 컨텐츠는 일정 레벨에 도달하면은 열리는 구조고 아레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관심 있으시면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러면 보상은 어떤 시스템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VIP도 있고 출석 보상이 꽤나 많네요. 우편함으로는 점검 보상이랑 사전 예약 보상도 있고요. 모두 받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출석 보상도 있고요. 활화르바 이 조각을 주고 있네요. 보니까 출석을 모두 완료하면은 온전한 캐릭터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뽑기도 중요하겠죠. 뽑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면은 골드 뽑기가 다른 게임에서는 일반 뽑기라고 보시면 되고, 다이아 뽑기는 고급 뽑기, 자유 뽑기는 픽업 뽑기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뽑기 목록을 보면은 골드 뽑기에선 이렇게 캐릭터 풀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이아 뽑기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 1세대 포켓몬들인 것 같아요. 정확히는 저도 포켓몬을 많이 하진 않아가지고 옛날에 포켓몬 만화로 봤을 때 그때 등장하던 포켓몬들로 보여요. 보니까 1세대 보시면 골드 뽑기에서는 조각만 나와요. 조각만. 온전한 명함은 나오진 않다 보니까 여기에다가 골드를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 보이고요. 보락바닥, 팽돌이. 보시면은 S등급의 뽑기 확률이 11%고 A등급이 36%, B등급이 53% 나와 있네요. 픽업 모집에서는 S등급이 똑같이 11%인데 이 중에서 픽업 모집의 포켓몬들만 나온다고 되어 있네요. 한번 자유 뽑기도 해보도록 할게요. 확률이 11%다 보니까 10회 뽑기 하면 무조건 거의 하나는 S등급으로 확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좀 이런 식으로 뽑기를 할 수 있다는 것으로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럼 포켓몬을 강화해가지고 메인 스테이지 콘텐츠 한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가지가지 몬스터 포켓 트레이너 DX가 어떤 게임인지 간단하게 살펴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불법 라이센스로 만들어진 게임이다 보니까 과금은 최대한 삼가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관심 있는 분들이 있다면은 LD 플레이어 스토어나 아니면 원스토어에서 가볍게만 즐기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